요즘 SNS 마케팅이 보편화되면서 변호사가 스스로를 엄청 홍보하는 마케팅의 시대가 왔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변호사를 선임하는 것이 더 어려워지는 시기인 것 같기도 해요. 예전만 해도 보통의 경우에는 본인이 잘 아는 지인의 소개를 받고 변호사를 만났고 크게 문제가 없으면 믿고 선임하는 식으로 변호사 선임이 이루어졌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유튜브를 본다거나 블로그를 본다거나 아니면 네이버 검색을 한다거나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변호사를 검색하고 만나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변호사를 만나서 상담을 많이 해보고 본인과 맞는 변호사를 찾는 노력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과정에서 제가 봤을 때 좀 피해야 될 변호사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무조건 이길 수 있다고 말하는 변호사가 있어요. 지나치게 승소 가능성을 높여서 말하는 변호사는 피해야 됩니다. 예컨대 변호사가 맡는 사건은 판사, 검사, 의뢰인 여러 당사자들이 함께 진행이 되는 업무이기 때문에 높은 가능성으로 승소를 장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짧은 상담 시간 한 10분, 30분 얘기해보고 의뢰인이 말을 100% 믿을 수도 없는데 사실은 좀 신중할 수밖에 없는 이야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 믿는다고 이길 수 있다라고 너무 승소를 장담하면 앞에 계신 의뢰인을 꼭 잡고 싶어서 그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고요. 이런 분일수록 사건을 일단 수임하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처리가 소홀해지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요, 본인이 경찰 출신이야, 검사 출신이야, 뭐 판사 출신이야, 뭐 이렇게 출신을 앞세워서 사건 관계자들과의 친분을 너무 강조하는 변호사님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조금 피해야 된다고 봅니다. 요즘같이 이렇게 오픈된 시대에 뭐 같은 대학 출신이다, 같은 법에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사건을 그렇게 잘 봐주는 시대는 아니거든요. 그런 것보다는 올바른 변론 전략을 세워서 시간을 들여서 변론을 하는 것이 승소에 훨씬 더 지금 중요한 시대가 되었는데요. 너무 그런 걸 앞세운다고 하는 거는 그것 역시 수임을 위해서 상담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조금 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같은 사건인데 수임료를 너무 싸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너무 많은 수임료를 부르는 분도 피해야겠지만 적당한 수임료보다 더 낮은 수임료를 제시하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분들도 조금 의심해 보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사실 변호사의 업무라는 것은 본인의 전문 지식에 시간을 더하는 직업이거든요. 적은 수임료를 제한다는 것은 본인이 적은 시간을 드리겠다라는 말과도 비슷한 말이에요. 시간을 적게 드리거나 아예 조금만 드리겠다, 수임만 하겠다, 이런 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너무 적은 수임료라면 다시 한번 고민을 해볼 필요는 있는 것 같고요. 사실 적정 수임료가 얼마인지를 일반인들이 판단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물어보는 것도 괜찮아요. 변호사님 혹시 제 사건 처리하시는데 어느 정도의 시간이 드실 것 같으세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면은 뭐 대략 10시간이요, 20시간이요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아, 이 변호사님이 내 사건에 이 정도 시간이 투여되니까 이 정도 비용이면 적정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는 있거든요. 변호사의 시간당 비용, 로펌에서는 이렇게 책정을 주로 합니다. 초년차 변호사는 시간당 한 25만 원, 5년차 변호사는 한 35만 원 내외, 10년이 넘는 시니어 변호사는 한 50만 원 이상에서 어느 정도. 물론 큰 펌이냐 작은 펌이냐 이런 거 다르긴 하지만요, 그 정도 책정을 하니까 이런 걸 기준으로 삼아서 본인의 선임료가 적정한지 판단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환자가 의사의 의료행위에 대해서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판단하는 거 참 어렵잖아요. 마찬가지로 변호사도 한 번 선임을 하면 전문적 지식을 잘 활용해서 나를 변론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한 번 변호사를 선임하면 믿고 한 팀에서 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선임을 잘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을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좋은 변호사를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